휴게소에서 이것저것 샀는데 칠천오백 원이 들었습니다. 오늘은 일월 칠일 정안 알밥 휴게소에서 하룻밤을 묵고 다시 이제 공주로 떠납니다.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십사 분 정도 됐고요. 비가 조금씩 오는데 많이 안 와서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감기가 걸린 것 같아가지고 아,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하게. 네. 엠제이 영상이 아, 궁금하시다면 이렇게 가보시죠. 아, 고고고. 공주는 십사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뭐 이 정도쯤이야. 함께 가보시죠. 아, 고고고. 공주시청으로 갑니다. 네, 공주시청. 공주 시립 박찬호 야구장이라고 합니다. 와, 좋네. 찬호박에 좋은 일을 했네요. 와, 좋다. 셀프 빨래방에서 쉬면서 빨래 돌리고 있습니다. 잘 쉬다 갑니다. 공주 이십사 시간 셀프 빨래방. 공주 신관동 병천순대. 잘 먹겠습니다. 칠천 원. 음, 음, 다 되는 맛있. 음, 아, 맛있겠다. 음. 인약하고 테이핑 만 오천오백 원.
제가 공주에 왔는데요. 공주가 되게 친숙합니다. 네, 저는 공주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여기는 모텔 같은 호텔, 호텔 같은 모텔인데요. 어, 오늘 여기서 묵을 것 같은데, 어, 여기 좋은 점이 되게 환해요. 환해서 뭐, 아, 이따가 라이브 방송을 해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네, 살짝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또 혹시나 공주에 계신 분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서. 열면 그냥 창문이에요. 네, 창문이고, 저 옷장인 줄 알았는데 창문이고, 가습기도 있네요. 가습기, 가습기도 있고, 냉장고를 열어보면 그냥 녹차, 뭐 커피, 사탕, 그리고 거의 모텔하고 비슷한 레시피랑 식혜, 그리고 물 두 개가 있어요. 네. 그리고 항상 프론트에서 이걸 같이 주거든요. 주면 보면 <clears throat> 남자 것, 여자 것, 면도기, 비누, 스킨 토너, 에멀전, 댕기머리, 클렌징 폼, 아, 씨디, 그리고 위생 패드, 칫솔, 이건 또 뭐야? 아, 마사지젤. 아, 필요 없어. 그리고, 아, 이것도 필요 없어. 네. 이거 뭐야? 치약? 아, 치약 이렇게 또 치약이 있는데. 모텔마다 다 비슷하게 있긴 있는데 살짝 좀 구성품이 다르긴 해요. 네, 샤워 타월, 네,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저는 이런 거 잘 안 써요. 네, 잘 안 씁니다. 잘 안 봅니다. <laughs> 제가 가지고 온 게 있기 때문에 그것만 써요. 저는 잘 안 씁니다. 그리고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욕실은 <clears throat> 타일이 되게 화려합니다. 네. 욕실도 되게 깨끗하고요. 변기, 네, 아주 깨끗해요. 따뜻해요. 네, 따뜻하고, 저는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눌러봤는데 조명, 조명. 저는 뭐 딱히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가지고, 네, 거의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네. 야놀자로 해가지고 쿠폰 할인 받아가지고 오늘 하루 여기서 묵을 것 같습니다. 네. 짜잔. 네, 여러분들이 숙소도 한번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 숙소에 다 로고가 <laughs> 박혀 있어가지고 로고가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, 네, 일단은 최대한 많이 가렸고, 어, 지금 여기 공주인데요. 공주에도 지금 비가 너무 많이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그냥 걸었고요. 지금 체크인을 세 시 넘어서 했습니다. 좀 일찍 했어요. 그래서 좀 푹 쉬고 좀 자다가 약, 약도 먹었습니다. 약도 먹고 어, 내일은 아직 결정 못했어요. 내일도 비가 많이 오면 하루 공주에 더 있을까도 생각을 하고요. 좀 괜찮으면 어, 좀 더 길게 갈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계획대로 잘 안 하고 있습니다, 제가. 왜냐, 계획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좀 천천히, 그리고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, 네, 코맹맹한 소리도 좀 인사를 드려서 죄송하고, 어, 일단은 안전하고 건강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천천히 좀 걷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엠제이 영상이 좋았다면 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인사 안졌습니다.